자, 지금 방금 draping한 그 두 piece 있잖아요. 이게 center front고, 그 다음에 이게 waistline, 그 다음에 이게 옆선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center back, 그 다음에 역시 waistline, 그 다음에 sideline이에요. 그래서 맨 처음에 앞에 있는 부분, 일단 옆에 있는 허리 부분은 직선으로 만들어야 되겠죠. 물론 전체적으로 곡선일 수도 있습니다만 이 5cm는 굉장히 짧기 때문에 곡선으로는 거의 표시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두 개의 십자로 그어졌던 그 두 점을 연결하고요. 마찬가지 여기도 sideline을 십자로 두 선을 연결합니다. 그쵸? 그럼 여기도 sideline, sideline. 이 두 선은 역시 1cm 시접 바깥으로 할 거니까 뭐 그건 나중에 합시다. 그럼 맨 먼저 center front에 이게 옆선이고요. center front에서 옆선으로 가는 이 길, 허리의 반 부분이죠. 이 반분에 이 꼭지점부터 자를 이렇게 대고 자의 곡도가 옆선으로 끝나는 이 선을 찾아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찾아내면, 그리고 이때의 주의할 점, center front에서 약 한 1cm 정도는 직각으로 가야 된다. 그래야 꼭지점이 안 생긴다 라는 거 기억하겠지만 대부분 사실은 별 문제점이 없습니다. 약 한 1cm 정도 직각으로 수직으로 나가는 거 확인했죠? 그렇게 해서 허리 라인을 그리고요. 그 다음에 이 밑에 yoke 라인은 마찬가지로 곡도로 곡자를 이렇게 잡아서 이 곡도를 찾으시는데, 처음에 내가 앞에서 중심선 center front를 그을 때 정확하게 점을 표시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표시한 점에다가 연필을 이렇게 찍고 나서 자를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 곡도가 마저 떨어지는 곳이 어딘가를 찾으세요. 이렇게. 그러고 나서 찾으면 곡도가 이렇게 쉽게 나오죠. 그런 다음에 나머지 선들은 1cm 시접선을 그리면 됩니다. 그러면 1cm 시접선을 그리기 전에 제일 먼저 해줘야 될 거, 이 선에서부터 수직으로 나가야 되죠. 그죠? 그 다음 마찬가지 이 선에서부터도 수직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1cm 시접. 이쪽도 마찬가지 1cm 시접. 이거는 옷이 아니라 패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1cm 시접하는 거 잊지 마시고, 1cm 마찬가지고요. 여기서도 이 옆선을 따라서 일단은 직각으로, 그 다음에 거기에 따라서 1cm. 이렇게 정확하게 하는 이유가 나중에 여러분들이 초크를, 고급 옷들은 초크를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초크를 쓰지 않고 원형선을 찾기 위해선 시접도 정확하게 1cm를 찾아야 돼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초크가 없이도 어디가 원형선 1cm 라인인지를 정확하게 파악해서 바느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젊었을 때는 회사에서 일을 하겠지만 나중에 나이가 들면 1인 맞춤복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때를 위해서 이렇게 패턴하는 법이나 재봉하는 법을 학교 다닐 때 좀 익혀두면 나중에 시간이 돼서 다시 그거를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이렇게 표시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 가위로 잘라줘야겠죠? 가위로 자르는 것까지 동영상을 찍을 필요가 있나? 이 부분은 그냥 개인적으로 알아서 자르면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하게 이렇게 1cm를 표시해주고 그 다음에 가위로 잘라야 된다는 것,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center front에 지금 모형이 나왔고요. 자, center back. Center back도 마찬가지. 지금 이쪽은 지퍼가 달리는 곳이죠. Center back은. 여기는 더블로 뜨는 곳이지만 여기는 지퍼가 달리는 곳이니까 지퍼가 달리는 곳은 약 1.5cm로 시접 정리를 해주고요. 그래서 여기가 집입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게 sideline이니까 sideline은 1cm. 그리고 나머지는 또 얘기했듯이 곡선으로 이 곡도를 찾아야겠죠. 가장 중요한 건 허리 곡도.
맞네요. 허리 곡도 얼추. 그래서 허리 곡도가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곡도는 허리에서부터 그냥 손으로 라인을 친 거라서 안 맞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다행히 얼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라인을 쳤고요. 그 다음에 역시 1cm 시접. 연필 깎아야겠다. 지금 제대로 카메라가 비춰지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하고 있는데 비춰지겠지 뭐. 여기는 한 1mm 정도 차이가 났네요. 자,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이 부분은 잘라내고 그래서 쭉 이 부분을 잘라내야죠. 그러면 yoke가 center front에 사이드 라인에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식서죠. 그러니까 식서 표시해야 되고요. 그래서 식서로 해서 이렇게 연결되는 두 장짜리 yoke고.